출발! 출발! 야, 안 돼. 크루이프일 것인가? 크루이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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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루이프. 크루이프인가? <laughs> 야, 실화냐, 이거? <laughs> 아, 진짜, 씨. <laughs> 군대 가나, 크루이프. <laughs> 아, 허무하네, 진짜. <laughs> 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 황당해. 내가 문, 문 좀 열어야 되겠다. 아, 더워 죽겠다. <laughs> 얘 간다, 안 간다, 한 표. 얘 무슨 선수, 뭐, 이게 오노, 씨. <laughs> 얘 간다, 안 간다. 간다, 안 간다. 간다, 안 간다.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. 내가 나카타, 제 저번 작에 나카타 나왔거든요. 그, 저기 레전드 십만 원짜리 사잖아요. 나카타 나왔어요, 그거. 그때 바로 알았거든요? <laughs> 주전 써야죠. <laughs>
새드스키피님 어서오세요.
안 되겠다. 이 친구,
새드스키피님 어서오세요.
이 친구 주전 쓴 다음에 퇴장을 시켜볼게요. <laughs> 이 친구 내가 직풀에 내가 넣을게. 안 되겠, 안 되겠어요. 이 친구 직풀에 넣고 퇴장을 시켜볼게요. 한번. 시원하게.